어? 이해돼? 어? 이렇게 나처럼 이렇게 착한 사람이 어딨어 세상에. 아니 너무 이렇게 착하게 살면 안 돼. 결국 피해를 봐, 피해. 아, 보통 옆에 슈퍼에서 사다가 보내줘? 그래요? 난 그건 잘 모르겠다. 배달이 언제 문 앞에 두고 그냥 가요! 지금 비대면 시대에 문! 광고병 치우고 화장실 갔다 오면서 커피 한 잔 끓여올게요. 사람 짜증나게 하지 마. 어?